야, 그러면 족구하는 거야, 족구.
지도가... 아, 맞다! 스마트폰이 아니지? 아. 선재야! 어떡해, 선재야! 선재야, 정신 차려봐! 여기야! 여기야, 누가 없어요? 아, 어떡해. 안 터져. 제발 그냥 가.
꽉 잡고 있어.
어.
푼다.
응.
무슨 이런 거 설치해놔. 아, 불법 아니야 이거?
자, 호신용으로 들고 다닐 거면 배터리라도 넣어놓고 다니던가.
전기 충격받고 기절한 거 아니었어?
그냥 넘어진 거거든? 그걸로 급소를 아주 정확하게 치더라.
아, 미안.
그래서 이 밤중에 멧돼지 출몰 지역에 왜 들어온 건데?
아, 그게 MT 분위기가 영 적응이 안 돼서 <laughs> 집에 가려고.
나 피해서 도망가려는 거잖아. 다 봤어. 오늘 계속 나 피해 다닌 거. 이렇게까지 도망쳐야겠냐? 여기 길 없어. 따라와. 야! 너 내가 그렇게 싫냐? 나랑 마주치기도 싫어서 이러는 거냐고.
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. 나 때문에 네가 죽을지도 모르니까.
늦었다. 가자.
오늘 진상 선배랑 CC 되는 거 아니에요?
하루 종일 각을 물고 있던데요. 언니한테 고백하고 키스하려고 작정했어요.
아, 뭐야. 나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거 별론데, 아, 진짜.
야! 너 내가 그렇게 싫냐? 나랑 마주치기도 싫어서 이러는 거냐고.
쏠! 촬영밖에 왜 혼자 마셔? 이리 와, 같이 마셔. 아니야. 뭔 일 있나? 과자 다 먹었다. 제가 과자 더 가져올게요.
은지야! 나 진상인데! 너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아! 나랑!
나가봐요. 빨리 나와. 잠깐.
아, 나 창피하게 진짜. 아, 나 진짜.
오빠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!
완전 예뻐.
은지야, 나와라! 어우, 왜 나오라는 애는 안 나오고 다른 게 나올라 그러냐? 어우, 배야. 어휴, 각을 하도 삼켜서 그런가? 은지, 아우, 안 되겠다. 아우.
야! 야! 너 재고까지 당기면서! 나 한 번만 도와주라. 문 한 번만 잡아주라.
아, 진짜 가지가지.
야! 진짜 고마워. 진짜 고마워. 문 한 번만 잡아주라. 고마워.
맞네, 그놈.
야! 너 어디 가니? 야!
아, 이제 좀 조용하네. 임솔?
왜 이렇게 땅이 막 올라오냐.
취했나?
야, 나 같아도 도망치겠다. 아니, 뻥 차버린 놈이 아직도 맘 정리 못해서. 야, 같은 대학까지 들어온 거 보면 아주 기겁을 하겠다고.
예쁘다.
아, 그냥 지금 볼까?
뭐?
보고 싶다고 한마디만 해. 내가 다 때려치고 갈게.
어서 들어가 봐. 그때 보고 싶다고 말할걸. 그럼 아무 일도 없었을까?
어? 어?
떨어질 뻔했잖아.
너 왜 왔어?
그러니까 위험하게 이런 데서 뻗냐 뻗길.
왜 왔냐고.
그럼 신경 쓰게 하지 말든가.
왜 따라와? 왜 자꾸 와? 왜? 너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었잖아. 근데 왜 나 걱정해? 너 바보야? 어? 너 진짜 바보냐고. 내가 너만 생각하라고 했잖아. 나 같은 거 못돼 먹은 애라고 실컷 욕하고 마음에서 치워버리지. 왜 미련하게 굴어서 그런 일을 당해, 왜.
그런 일?
제발, 제발 선재야, 제발.
<clears throat> 그래, 알았어. 미안해, 다 미안해. 그니까 울지 마. 응?
그냥 나 좀 모른 척해. 걱정하지도 말고. 내가 어디서 뭐라든 무슨 일이 생기든 제발, 제발 나 좀 그냥 내버려주라.
그랬나 봐. 나 널 좋아하나 봐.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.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.
네, 수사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어요.
아, 예. 현재 김영수 소재 파악 중입니다. 아, 그리고 진술해 주신 범행장소 가봤는데요. 이미 다 불에 타 있더라고요.
네? 불에 타요? 아니야. 수사 기록에 그런 말은 없었어. 거기서 증거가 발견돼야 되는데? 그럴 리가요. 증거 아무것도 안 나왔나요?
예, 아직은요. 아무래도 신고당한 걸 눈치챈 것 같습니다.
혹시 나 찾아오는 거 아니야? 그러다 선재랑 마주치면 어떡해?
선재야.
확인할 게 있어서 기다렸어.
내가 지금 급하게 어디 좀 가야.
너 그 노래 어떻게 알고 불렀어?
노래?
인혁이 말곤 아무한테도 들려준 적 없는 곡인데 네가 어떻게 아는 건데?
때는 서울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.
완전 취했구만. 너 그 노래 어디서 들었어?
이번엔 바꿀게. 다시 돌아가기 전에 꼭.
그치지 않기를 바랬죠.
너 어디 가?
미래,
처음 그대 내게로 오던 그날에 잠시 동안 적시는
내 시간으로.
너 어디 가는데?
그런 비가 아니길
아, 그게.
네 시간으로 돌아가는 거야?
간절히 난 바래왔었죠. 그대도 내 맘 아나요? 매일 그대만 그려왔던 나를 오늘도 내 맘에 스며들죠.
너 누구야? 정말 미래에서 왔어?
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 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지만
그만 가자. 업혀. 업히라고.
오늘도 불러봅니다. 내겐 소중한 사랑.